하나님의 평화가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여섯 번째 주일이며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맥추 감사주일은 성경의 말씀에 따라 교회가 정한 전통적인 두 차례 감사절기 중 하나입니다. 바라기는 1년에 두 번이 아니라 날마다 365일 감사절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새 한 해의 절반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절반을 시작합니다. 시간은 무정하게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누구도 시간의 옷깃을 붙잡을 수는 없습니다. 요즘 날마다 한두 차례씩 소나기가 그습니다. 한반도에 장마가 늦는다고 하더니 공식적으로는 어제부터 시작했습니다. 저는 비를 참 좋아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깜찍한 이벤트가 어디 있습니까? 공중 저편에서 나를 향해 뿌리는 물은 하나도 따끔하지 않고 아주 달콤합니다. 가수 밥 말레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비를 느끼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냥 젖기만 한다. 참 공감이 가지요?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에서 감사를 고백하고 느끼고 달콤하게 여기며 사는 인생은 얼마나 다행한 존재입니까? 본문인 시편 128편은 제 단골 레파토리입니다. 이 시편의 교훈은 아주 평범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로운 길을 걸어가라. 내게 주신 식구들과 더불어 행복하라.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라. 내 구원자를 의지하고 기뻐하라. 삶 속에서 소중한 행복을 찾아라. 이런 메시지들입니다. 모두 우리가 늘 노래하고 소망하는 내용입니다. 옛사람이나 현대인이나 동서고금의 사람들이 이러한 시편의 고백을 여전히 함께 나눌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유대교의 랍비인 아브라함 헤셀에 따르면은 하나님과 동반자 관계, 하나님과 동행하는 존재로서 인간의 삶에 대해서 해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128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예배 전례대로 전통적인 축제 때 순례자들이 부르는 노래 모음 15개 중 하나입니다. 사실 날마다 숨쉬는 동안 늘 부를 만한 노래가 바로 이 시편 128편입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기에서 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베푸시는 은총입니다. 여기에서 경외는 공경하는 두려움인데 그런 가운데 친밀함이 느껴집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지닌 본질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그의 길을 걷는다는 뜻은 주님의 말씀과 계명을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누구나 다 길을 걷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인생은 둘 중에 하나, 순례자이거나 나그네이거나 합니다. 순례자와 나그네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목적지를 아느냐, 알지 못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돌아갈 곳이 있으면 인생은 여행이고, 돌아갈 곳이 없으면 그의 인생은 방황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순례자에게는 반드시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그네는 그 목적지를 알지 못합니다. 과연 나는 정녕 순례자입니까? 비록 가끔 길을 놓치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내가 살아갈 이유와 돌아갈 목적지를 분명히 알고 있습니까? 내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주시는 영혼의 등불을 밝히며 그 인도하심에 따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유감스럽게도 우리 주변에는 나그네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은 목적지가 없는 나그네일 뿐입니다. 평소에는 의기양양하게 살다가도 자신이 내 삶의 목적지조차 모르고 사는 나그네임을 깨닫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그 방황과 좌절, 불안과 근심의 시간이 어느덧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정녕 내 인생의 본향이신 하나님, 내 생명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 내 삶에서 복과 평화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돌아오라. 돌아오라인 것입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영혼의 평안, 육신의 평강, 삶의 평안을 이루시는 은총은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누구나 풍성하고 행복한 인생을 원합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권력으로 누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겸손히 그 부르심에 응답함으로써 가능한 일입니다. 시편 128편이 반복하여 말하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도다는 행복을 가능하게 하는 세 가지 원리에 대해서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행복은 졸지에 떨어지는 대박이 아니고 나만 누릴 수 있는 횡재가 아니다. 결코 행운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감사는 그런 대박과 횡재 혹은 행운이라는 사실을 이해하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지 못합니다. 일상 속에서 감사를 드리는 일에 미숙한 까닭은 바로 대박과 횡재와 행운을 누려야만 감사한다는 잘못된 생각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아니다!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으면 행복이다. 가장 가까이 존재하는 아내와 아이들이 바로 행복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너의 삶이 행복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행복이 너무나 단순하게 느껴져서 좀 실망스럽습니까? 요약해 봅시다. 첫째, 행복은 일상적인 데서 오는 것입니다. 둘째, 행복은 가정에서부터 실현되는 것입니다. 셋째, 행복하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십시오. 이것이 성경의 교훈입니다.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행복은 특별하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입니다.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네 손이, 시작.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지난 며칠 동안 제가 세 가지 종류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떤 집사님은 남편 일터가 울산에서 수원으로 이제 이전하였습니다. 너무 행복하게 전화를 걸었는데 저도 얼마나 즐거웠는지 모릅니다. 또 어떤 분은 내일 첫 출근을 합니다. 목사님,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저도 들떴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번에 대학에 원서를 넣고 이제 면접을 합니다. 그런 전화에 저도 면접을 치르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듣는 사람도 행복한데 정작 당사자는 얼마나 행복할까 싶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부탁하는 일에 남의 일이란 결코 없습니다. 소소한 일도 여러분 연락을 하십시오. 문자를 주십시오. 서로 응원하는 기회를 갖는 것도 행복입니다. 시편은 내가 수고하고 그 수고의 대가를 얻는 것이 행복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명심하십시오. 내가 노동하면서 진실하게 먹고 산다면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술술 풀리는 사람일수록 다 내 능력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인생이 막힘없이 형통할 때는 다 감사를 잊고 삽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누구나 노동할 기회를 얻고 그 대가를 공평하게 누리는 일은 얼마나 소중합니까? 개인이 할 수 없으면 공동체가 해야 하고 국가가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선진국가는 삶의 행로에서 뒤처지는 사람을 위해서 최저생계비로 뒷받침을 하고 기초생활을 수급하는 법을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점점 선진국가가 되었습니다. 둘째로 행복은 가장 가까이에 존재합니다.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이죠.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본문은 평온한 생활 정경을 담은 그림을 연상시킵니다. 아내는 많은 열매를 거느린 포도나무로 비유됩니다. 여러분들은 포도나무입니다. 연풀은 아직 연약한 올리브나무는, 감람나무는 자라나는 아이들과 비교됩니다. 저기 어린 올리브가 하나 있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아내는 포도나무, 자식들은 어린 올리브. 그러면 아버지는 무엇일까요?
성경에는 대표적인 나무 삼총사가 있습니다. 포도나무, 올리브나무, 무화과나무입니다. 포도나무는 최고의 음료를 빚어내는 술로, 올리브나무는 기름과 약품으로, 그리고 무화과나무는 즉석 먹거리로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줍니다. 이 세 나무는 성경 창세기에 일찌감치 나옵니다. 예로부터 아버지는 식구의 밥을 해결하는 사람이었죠. 무화과 같은 존재입니다. 양식을 구하는 사람이고 그럼으로써 온 가족에게 밥이 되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아버지 같은 존재입니다. 행복한 가정을 가리켜서 작은 에덴이라고 부릅니다. 포도나무, 어린 올리브나무, 그리고 무화과나무가 어울려 아름다운 동산입니다. 에덴 동산은 이런 나무들로 가득한 곳입니다. 그러나 많은 가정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일은 아니며 심지어는 최초의 가정인 아담과 하와의 가정도 두 아들 때문에 몹쓸 불상사를 겪지 않았습니까? 가정이 불화한 결과 많은 사람들이 평생 상처와 고통, 증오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들에 대한 더 많은 공감과 돌봄과 배려와 손길이 필요한 까닭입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두 가지 가정이 있습니다. 처음 가정은 내가 태어난 가정입니다. 출생은 원하든 원치 않든 지금의 부모님을 만났고 형제들과 만났습니다. 과거에 속한 가정입니다. 원인은 어찌 되었든 우리는 평생 부모님과 형제에 대한 추억과 그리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두 번째 가정은 나 자신, 내가 선택한 가정입니다. 내 책임과 내 계획에 따라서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우리 가정은 현재와 미래에 속한 가정입니다. 모든 가정은 행복을 추구합니다. 행복은 한 가정이란 공동체의 최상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 식구는 종종 내 생활에 가끔씩 불편을 끼치기도 합니다. 왜곡되면 가족이란 존재가 짐이나 장애나 차질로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사실 누구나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다. 크고 작은 차이가 있을 뿐 예외는 없습니다. 모두가 가정으로부터 자유로운 존재는 없습니다. 대개 행복을 판단하는 근거는 가정에 달려 있습니다. 자신의 성격이나 태도를 어릴 적 상처 때문이라고 천연스럽게 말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식 입장에서는 부모 잘못 만난 죄라고 하고 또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 보기 지지리도 없는 탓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시편 128편은 우리 모두를 향해서 가정의 행복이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오죽하면 마틴 루터는 결혼의 시라고 별명을 붙였습니다. 이런 종류의 시편을 가리켜서 지혜 시편이라 그렇게 부릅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행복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삶의 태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행복에 대한 눈이 바르게 뜨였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10장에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시편 128편은 무려 5차례 복과 평강에 대해서 언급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행복은 어떤 주어진 조건이나 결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모든 조건이 잘 갖춰진 가정의 행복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보증하신 그 약속 가운데 한몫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28편에서 행복은 무엇보다도 한 사람, 한 가정에게 소중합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행복은 공동체와 민족으로 확대되어야 합니다. 나 혼자 잘 산다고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집만 불고기를 한다고 냄새가 안 풍기겠습니까? 나 혼자 건강하다고, 나 혼자 평안하다고 모두가 평화로울 수는 없습니다. 성경의 특징은 이러한 개인의 행복이 개인에 머물지 않고 민족 공동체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복은 그러기에 대박과 횡재와 행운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루살렘과 번영, 또 이스라엘의 평강은 바로 나로 인해서, 또 색동 가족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이웃과 민족의 번영과 평강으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큰 가족입니다. 우리는 남의 일조차 내 일처럼 걱정하고 공감하고 기도합니다. 특별히 색동 가족이 즐함 우함, 즐거워하는 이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는 말씀을 그저 우리의 명심보감처럼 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친밀한 관계를 우리는 늘 찾아다닙니다. 요즘 사촌지간도 왕래하기가 쉽지 않은데 여러분들은 이웃 사촌보다 더 친밀한 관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게 성경의 정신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한 자녀가 된 교회에 보낸 편지들에서 숱한 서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서로 복음이라고 부릅니다. 서로 헌신하라. 서로 아끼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섬기라. 서로 참으라. 서로 친절하라. 서로 용서하고 서로 존경하고 서로 가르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기도하라. 이렇게 함께하라고 서로 관계 언어를 통해서 우리를 믿음의 공동체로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행복은 결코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행복은 늘 쌍방적이고 교통하는 것이며 무엇보다도 서로 서로의 문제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에 대한 예배와 찬양, 그 이름을 부르는 일, 내 과분한 삶에 대한 감사, 그것이 일상적으로 반복해서 이루어져야 하는 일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과 우리의 역사에 개입하심을 내가 믿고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것을 깨닫고 겸손하게 인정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어린 감람나무입니다. 누구나 어린 시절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은 참 중요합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는 어린이는 무시해도 좋은 상대였지만 지금은 언감생심, 집집마다 아이들 중심으로 시계가 돌아갑니다. 다 그렇죠? 요즘은 어린이를 왕처럼, 임금님처럼 키웁니다. 어린 올리브나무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존재를 의미합니다. 어린 감람나무. 여기서도 보면 성경에서 첫 올리브는 노아의 홍수가 끝나갈 무렵 비둘기와 함께 희망으로 나타납니다. 창세기 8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둘기가 금방 딴 올리브 잎을 부리에 물고 있으므로, 바로 어린 올리브 잎을 부리에 물고 나타났습니다. 심판이 끝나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다. 바로 희망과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어린 올리브 가지는 무엇보다도 대표적인 평화의 심벌입니다. 올리브 나무는 지중해 연안의 온화한 기후에서 자라는데 참 친숙합니다. 올리브를 가리켜서 이라크어로는 자이툰이라고 부릅니다. 자이툰, 중동 지역에서도 평화를 상징하는 나무로 사랑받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마치 어린 올리브나무처럼 이렇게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내 자녀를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길러내야 합니다. 아직 어리다고 뭘 모른다고 탓해서는 안 됩니다. 가장 평화로운 존재입니다. 장차 성숙한 올리브 열매로 짠 기름은 때론 성전의 거룩한 기름으로 쓰이기도 하고 때론 식용이나 약용이나 혹은 등잔용 기름으로 사람들에게 기쁨을 나누는 존재로 쓰일 것입니다. 내 자녀들은 가지마다 달린 무성한 올리브 열매처럼 그런 소망 가운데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행복은 아직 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가지를 잘 가꾸고 소중히 여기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을 점점 더 성숙한 열매를 만들어가는 복된 공동체로 이루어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맥추감사주일은 무심하게 살아가는 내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고 감사의 마음을 회복하는 기회로 삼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다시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고 내 삶을 새롭게 결단하는 마음의 헌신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탈무드는 이렇게 묻습니다. 누가 가장 풍족한 사람인가? 그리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늘 감사하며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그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삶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절로 납니다. 이러한 지혜를 깨우치고 그 지혜 가운데 살면서 참 기쁨과 위로, 평강과 행복이 함께하기를 비는 것입니다. 시편 128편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은총 속에 살아가는 이들을 축복합니다. 평소 이런 마음으로 저는 늘 축복을 장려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제사장의 심정으로 서로를 축복할 수 있습니다. 서로 기도하고 서로 덕담하며 서로 격려하고 서로 미담을 나누고 서로 평화를 빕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일상의 복입니까? 틈만 나면 축복의 말을 날리는 그 사람에게 반드시 축복의 사건이 부메랑처럼 돌아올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의 평화를 빌고 순간순간 샬롬 샬롬을 나누는 일은 마치 무심히 비에 젖듯이 내 삶을 은총의 비로 젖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속한 가정에 복을 주시어 포도나무와 어린 올리브와 무화과로 아름다운 에덴을 이루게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